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 현입니다. 오늘은 아직 살아있는 닌자고 빌런들을 총정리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1. 가마돈. 2. 파이토. 3. 오버로드. 4. 나다칸. 5. 킬로우. 6. 울트라 바이올렛. 7. 아스피라. 8. 벡스. 9. 왕가미. 10. 스컬마법사. 11. 탈출비둘기. 12. 기술자. 13. 로닌. 14. 소토선장. 네, 이렇게 지금까지 닌자고에서 아직 살아있는 빌런들을 총정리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빌런들은 다 살아있기 때문에 시즌16 출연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빌런들이 닌자고가 끝나기 전에 한 번이라도 재등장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이 빌런들 중 누가 가장 보고 싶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양브라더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